기도하는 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기를 우리에게 뭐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기도하는 집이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강도의 굴혈을 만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성전에서 매매하는 사람들, 그리고 장사하는 사람들, 기도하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들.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성전의 본래 의미가 바로 기도하는 집이다라는 것이죠. 교회의 교회된 모습이 회복될 때 교회는 부흥할 수밖에 없어요. 교회의 교회된 모습이 무엇인가? 바로 교회에 나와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결국 부흥한다라는 것이죠. 반면 기도하는 사람들이 적어진다. 이것은 교회가 부흥이 아니라 점점 쇠퇴의 길로 가고 있다. 한국 교회가 지금 얼만큼 기도하고 있는가? 예전만큼 뜨겁게 철야를 하고 있는가? 새벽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면 지금 부흥기인지 쇠퇴기인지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교회의 모델은 다섯 가지로 나누어지거든요. 첫 번째가 노아의 방주예요. 온 세상이 죄로 말미암아 예수님, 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노아를 부르시죠. 의, 당대 의인이었던 노아를 부르시고 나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에 순종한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이나 어떻게 해요? 방주를 만들어요. 죄로 말미암아서 심판받아야 하는 처지에 놓였을 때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라. 여러분, 그냥 다 쓸어버리면 되는데 방주를 만들래요. 왜요? 그 방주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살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 방주 안에 들어가는 사람의 도덕적 수준을 따지지 않으셨어요. 얼마나 부가 있는지, 얼마나 명예가 있는지도 따지지 않으셨어요. 그들의 형편이나 사회적 제약에 대해서도 따지지 않으셨어요. 모두가 제 가운데 있는 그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방주를 지으라. 그 방주를 예비하시고 그 방주에 들어오는 사람은 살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날의 그 방주가 어디예요? 교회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죽지 않고 살리라. 이 방주를 타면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살 것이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종말적인 약속과 낙원, 즉 천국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방주를 생각하면 되죠. 얼마나 기도 많이 하는가, 얼마나 성경 많이 하는가, 성경을 열심히 보는가, 헌금 많이 하는가, 얼마나 선한 행위를 많이 하는가, 이런 것들로 구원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별 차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문제는 얼마나 교회에서 나와 말씀을 듣고 교회에서 나와 하나님 뜻대로 사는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겨우 나오는 사람은 턱걸이하는 사람이고, 한 주일에 한 번 나오는 사람은 그 정도의 사람인 거예요. 한편 한 주일에 세 번 이상 매일 아침 나오는 사람도 있고, 열심히 믿는 분이죠. 그렇다고 나올 때마다 깨닫고 나올 때마다 은혜 받은 것은 또 아니에요. 나왔다가 그냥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은혜 못 받는 경우도 있어요. 졸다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나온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꾸준하면 언제고 은혜 받게 돼요. 이슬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언제 은혜 받았는지 모르는데 이 교회에 나와 앉아있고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면 은혜는 저절로 따라온다. 언제 은혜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따라온다는 거예요. 노아의 방주는 그 방주에 들어감으로 구원을 받는 것처럼 우리가 이 죄악된 세상에 교회에 나오는 것만으로도 구원의 자녀가 됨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이요, 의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순종이에요. 두 번째 교회는 예루살렘 성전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다윗에게 성전을 지으라. 그 성전에서 회개하고 거기서 희생제물을 바칠 때 내가 그들의 소리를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겠다. 거기서 기도하는 것은 내가 응답하겠다라고 장소를 정해놓으신 그곳이 어디다? 바로 예루살렘 성전. 오늘 예수님께서 만민이 기도하는 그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고 책망하신 그곳이 어디다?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에 따라 예루살렘 성전을 솔로몬을 통해서 짓게 하셨죠. 성전에는 많은 의식이 있고요, 행사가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그곳에서 죄사함 받는 것. 회개하고 제물 드려서 하나님께로부터 죄사함 받는 것. 사죄의 은총을 힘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사함 받고 구원을 재확인하는 곳, 이곳이 교회다. 교회의 존재 목적이 뭐라고요? 회개하는 곳이다. 세상의 때를 벗겨내는 곳이다. 요사이 목욕탕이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그죠? 예전에 목욕탕 많았는데 목욕탕 누가 가요? 때 있는 사람이 가는 거예요. 교회 누가 나와요? 죄 있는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깨끗하다 생각하면 목욕탕 가지 않습니다. 근데 내가 더럽다고 생각하니까 목욕탕 가서 때를 벗기는 것처럼 내가 죄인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교회에 나와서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세 번째 교회의 기능이 발현되기 전에 있었던 것이 회당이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다음에 바벨론 포로가 된 사람들로 시작하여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모여서 마을에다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기 위해 회당을 자원해서 세우게 되는데, 이게 디아스포라 공동체라고 하거든요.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교육의 현장. 이게 회당인데 이것이 교회예요. 교회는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곳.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요, 이천 년 동안 땅이 없었습니다. 각국에 흩어져 살면서 디아스포라 공동체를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그 말씀을 암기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고, 그랬더니 이천 년이 지난 후에 지금 있는 그 팔레스타인 땅에 이스라엘의 그 땅이 다시 생기게 되었죠. 그만큼 이스라엘의 힘이 어디서 나와요? 이 회당 공동체에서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데서. 네 번째 교회 모델, 광야교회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에 들어갈 때까지 사십 년 동안 어디에서 머물렀냐면 광야에서 머물렀어요. 애굽에서 나오긴 했는데 아직도 애굽적인 습관들 그대로 남아 있었죠. 구원받은 사람들로 하여금 아직도 남아있는 옛 모습과 옛 생활과 옛 풍속과 옛 종교와 옛 타락성과 옛 습관들을 깨끗이 털어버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한 곳이 어디예요? 사십 년 광야 생활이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곳, 그럴 때 하나님을 만나던 곳 어디다? 광야다.
광야교회였다는 거예요. 광야교회는 수련장이었습니다. 여기서 과거로, 과거로부터 완전히 출애굽해서 가나안 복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에 맞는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을 갖추라고 훈련시켜 주셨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교회 다니면서도 훈련이 안 되면 혈기가 나와. 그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삶 속에서 가정 가운데 맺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많은 시련을 겪고 하나님 말씀 안에 깨어져 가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지는 거예요. 한 번에 변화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 보고 사도 바울을 질그릇 같다. 우리 안에 보배가 있기 때문에 그 그릇이 아름답게 쓰임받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쓰임받는 것이지 우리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존재입니다. 다 거쳐야 될 광야 가운데 훈련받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실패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깨질 수도 있어요. 저도 오늘 <laughs> 밑에 내려오다가 넘어졌거든요. 위에서. 실수 안 하고 싶고 넘어지고 싶지 않은데 어, 이 기름걸레가 이거 기름이 너무 많이 발려있나 <laughs> 미끄러워서 넘어져 버렸어요. 이렇게 인간은 잘 살다가도 넘어지고 잘 가다가도 넘어지고 실족합니다. 그러면서 성장하고 성숙하고 조심하게 되는 것이죠. 다섯 번째 교회 모델이 초대교회예요. 오순절로 인해서 성령 충만 받은 교회, 선교적 교회가 초대교회. 오직 선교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 많은 오해를 받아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는 말씀이 나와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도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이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즉 증인되기 위해서, 복음 전하는 자로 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단서를 달았는데 그게 뭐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한마디로 교회에 모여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열심히 기도하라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첫 번째 명령. 성령을 언제 주시겠다? 안식일에 기도할 때, 우리가 합심으로 부르짖을 때 주시겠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예루살렘에 모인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들이 권능을 받아 땅끝까지 증인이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해주셨다. 여러분, 전도만이 우선이 아니죠. 은혜 안 받고 전도하면요, 상처만 가득합니다. 은혜 받아야 돼. 어느 교회에서 교인들에게 자꾸 전도하라 전도하라 했더니 한 성도가 나도 간신히 나오는데 누구를 전도합니까? 라고 물었대. 틀린 말 아니거든요. 나도 겨우겨우 꾸역꾸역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교회 나오는데 내가 누구를 전도합니까? 어떤 사람이 전도를 하는가? 바로 교회 나와서 말씀에 은혜 받은 사람. 목사님 말씀이 너무 행복하고 좋아서 와서 봐라, 와서 들어봐라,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니까요. 그래서 저도 열심히 설교 준비하고 열심히 기도도 하지만 말씀이 재밌고 은혜로워야 돼. 그래야 성도들이 와서 영적 양식으로 살쪄가지고 다른 죽어가는 영혼들 살리지. 이게 전도 안 하는 거 다 누구 책임이다? 아, 목회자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정으로 내가 그리스도의 생명을 접해서 은혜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받으면 하지 말라고 해도 저절로 전도가 돼요. 여러분, 우리가 맛집을 발견하면 내가 어떤 사람이 생각나요? 가장 사랑하는 가족에 누가 생각나잖아요. 남편도 생각나고 자식도 생각나고 사랑하는 누구랑 와서 꼭 먹어야 되겠다 생각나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오셔서 은혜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의 양식이 꿀을 잘 먹으면 생각나는 거야. 생각. 아, 이 개똥이 엄마 와서 은혜 받았으면 좋겠다. 아, 철수 와서, 영희 엄마 와서 이곳에서 이 말씀 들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게 바로 저절로 전도가 되는 비결이거든요. 소금 먹은 사람이 물 안 먹겠느냐라는 옛 속담이 있는데, 복음을 들으면 반드시 은혜 받게 되고 복음을 들으면 반드시 나가서 전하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복음 자체는 이미 생명력을 지니고 있어요. 믿으시면 아멘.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며 기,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 받으면, 기도하면서 은혜 받으면 권능이 임해서 능력의 사람이 돼서 전도할 수 있다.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다. 선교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약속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활 가운데 교회가 차지하는 비용이 얼마나 돼요? 대체로 현대인들은 교회 나가자니 괴롭고 안 나가자니 꺼름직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오는데 항상 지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새벽부터 소제하고 나와서 깨끗이 씻고 나와서 거룩한 아침에 주일에 봉사하는 사람이 있고 식사 준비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겨우 꾸역꾸역 나와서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열두 살에 성전에 올라가셨어요. 이스라엘은 만 열두 살이 될 때 성인식을 하죠. 비로소 유대 사람으로 서약을 하고 신앙적으로 독립을 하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열두 세가 돼서 십이 세가 돼서 처음으로 하나님 성전에 올라갔을 때 너무 기뻤어요. 기쁨이 충만했어. 네. 성경을 배우고 토론하고 제사를 드리고 찬송하는 것이 좋아서 그냥 배고픈 것도 있고 어머니 아버지가 기다리는 것도 있고 고향에 돌아갈 생각도 있고, 예수님이 성전에 머물었을 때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 없어진 걸 알고 다시 돌아왔어요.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왔어요. 사흘 후에 다시 만났을 때까지, 그때까지 예수님은 성전에 계셨다고 기록돼요. 누가복음 이 장 사십팔 절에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하고, 마리아가 책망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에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셨나이까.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아버지 집에 계신다. 그때 가장 행복하다. 여러분, 교회 안에 충만한 행복을 언제 느낍니까? 교회 안에 들어올 때 감격이 되고, 찬송을 부를 때 은혜가 되고. 이번에 유명한 연예인이 마약을 했잖아요. 왜 마약을 했을까요? 돈도 있겠다, 명예도 있겠다. 이제는 쾌락을 쫓는 거야. 근데 그 쾌락이 정말 극도로 좋은 상태가 되는 게 마약 상태니까 그 마약을 찾는 거죠. 그럼 여러분, 마약보다 더 은혜를 주고 감격을 주고 기쁨을 주고 삶의 의미와 소망을 알게 해주는 것이 무엇이다? 바로 교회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사랑할 때 그 공동체 안에서 천국을 경험하고 그 가정 안에서 천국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병원에 오랫동안 입원해 있는 분들 한 번이라도 교회 나가 찬송 부르고 예배 드리면 죽어도 한이 없겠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교회 못 나오는 분들은 항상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건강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나오지 않는다? 이것은 은혜가 떨어진 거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게 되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셨을 때 성전이 더럽혀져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 바친답시고 재물을 끌고 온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좋은 것을 골라서 사고 팔고 바꾸고 하는 가운데 성전이 시장바닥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매매하는 자들을 혼내시고 채찍을 들어 몰아내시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책망하셨어요. 결국 사십 년 후에 그 성전은 완전히 망해서 폐허가 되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망하게 되었죠. 더러워진 성전은 어떤 성전이에요? 기도하지 않는 성전. 분명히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했는데 그 기도하지 않으니까 어떤 일이 있어요? 무너지는 일이 있더라. 여의도순복음교회 성장 비결이 뭐냐 그러면 뭐 조용기 목사님 설교도 중요하고 구역 조직도 중요한데 결국 새벽 예배와 철야 기도가 부흥의 원동력이었다라는 교회 성장 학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 설교의 은혜를 받는 것이고 전도할 수 있는 것이고 구역이 살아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에요. 하나님께서 다른 곳이 아니라 교회를 기도하는 장소로 정하셨다. 장소를 정해주셨고 시간을 정해주셨다. 언제예요? 안식일. 분명히 성경은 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장소를 정해주시고 시간을 정해주셨음을 말씀하고 있는데 시간이 안식일이고 장소가 하나님 성전, 즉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우리를 만나시겠다 말씀하셨어요. 성전 중심으로 살고 평생을 하나님께 충성하며 복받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성경의 다윗왕 아닙니까? 다윗을 끔찍이 사랑하셔서 그가 허물이 없던 사람도 아니고 그 죄가 없던 사람도 아니고 결정적인 불륜의 허물도 있었고 살인죄의 허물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불러서 하나님이 성전을 지으라고 명하시는 거예요. 너무 사랑해서 그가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성전에 보금물, 보금자리를 마련한 참새와 제비를 부러워할 정도로 성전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가 복받은 사람의 표본이 되었죠. 여러분, 바로 교회가 복받는 곳입니다. 할렐루야. 이 교회 안에서 모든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말씀 들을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되고, 성령 받으면, 은혜 받으면 나가서 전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되고 우리의 인생이 천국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일만 계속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가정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아도 은혜 받으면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용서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을 위한 별다른 노력이 필요 없어요. 은혜 받은 사람은 은혜 받은 사람답게 사는 거거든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그 가정과 그 삶 가운데 아름답게 맺히기 때문에 열심히 교회 나와서 말씀 듣고 은혜 받는 것으로 충분해요. 여러분들도 세상 떠날 때 자식들에게 이런저런 유언 복잡하게 할 필요 없어요. 교회를 열심히 섬겨라. 목사님 말씀에 순종해라. 교회에 빠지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록펠러가 어머니의 유언을 듣고서 주일날 맨 앞자리에 와서 예배드리고 십분의 일 소득을 항상 주님 앞에 까먹지 않고 드리고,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엄청난 부와 명예와 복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에 기도하는 집에서 기도는 중보기도를 뜻해요. 히브리 말로, 히브리어로 터필라인데, 이곳에서 기도하면 백성이 복을 받고 내가 복을 받고 그 민족이 다 함께 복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우리에게 복을 갖다 주고 우리 민족에게 복을 갖다 주고 우리나라에 복을 갖다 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중보의 기도가 이루어지는 처소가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에게 본문에서 약속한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방인도 선민이 되고 그도 영원히 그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된다. 누구든 기도하여 복을 받을 수 있다. 한 학자가 인류 역사를 비교 분석해서 보니까 교회가 부흥할 때 나라도 부흥되고 안정되었던 내용의 논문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교회 성장률과 경제 성장률이 정비례한다는 이치를 증명했습니다. 교회가 부흥하면 나라도 경제도 부흥한다는 것이죠.
교회 성장이 침체되고 부흥이 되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예배 나오는 사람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경제가 무너지고, 여러분 교회를 헐어버리면 그 나라도 망하고 마는데, 시진핑이 교회 십자가를 다 철거하고 교회를 탄압하니까 지금 요즘 미세먼지 없죠? 요즘 하늘이 청정하죠? 가을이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이제 초겨울 이제 진입하고 있는데 경제가 안 도는 거예요. 지금 부동산이 많이 무너지고 있대. 시진핑 치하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중국에 닥쳐오고 있다고 합니다. 청교도들이 미국에 처음 왔을 때 그들이 맨 먼저 한 일이 뭐예요? 교회 세운 일이었어요. 예배 드린 일이었어요. 하나님께 감사절을 지킨 일이었어요. 그 다음에 학교 세우고 자기 집을 세웠어요. 지금 미국이 세계 최강국으로 복을 누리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그들이 그 아메리칸 드림을 위해서 청교도들이 그 땅을 밟았을 때 교회를 먼저 세웠다. 자기 집들보다. 바로 신, 바른 신앙이란 바로 이런 거예요. 교회 중심으로 사는 삶, 그리스도 중심으로 사는 삶, 십자가 중심으로 사는 삶, 말씀 중심으로 사는 삶, 성령 중심으로 사는 삶, 기도하며 사는 삶. 그럴 때 말씀이 나를 지키고 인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가 나를 지키고 하나님의 뜻이 나를 다스리게 될 줄 믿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내가 먼저 기도의 자리로 나올 때, 이 교회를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크신 복이 이 나라 민족 가운데 그리고 우리 교회 가운데 큰 부흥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까르페 디엠, 오늘을 살 때 어떻게 살아요? 기도하며 살라. 할렐루야. 기도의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든다는 책망을 받지 말고 기도하는 집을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집으로 만들어서 이 시대와 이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이 성전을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기 원합니다. 강도의 굴혈이 아닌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이 열방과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문제가 있어서 마음에 소원이 있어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물 드리고 기도합니다. 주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좋은 것들로 채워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